딸.
아빠, 오늘은 군인놀이 하자.
물론이죠, 대장님.
엄청 큰 시계가 생겼어.
시계?
산나비, 산나비가 뭐야?
내 딸이 폭발 속으로 사라졌다. 내 눈앞에서. 내게 더 이상 남은 건 아무것도 없어. 내 사랑스러운 딸, 널 다시 볼 수만 있다면 낸들 무엇이 불가할까? 하지만 넌 이미 떠나버렸구나. 그렇다면 나는 널 그리 만든 놈들을 전부 다!
불어봐요. 하모니카 불 줄 알잖아. 연주해요.
하, 금마리.
제발, 제발 불어줘요. 불 줄 알잖아. 알아야 하는데.
금마리. 대체 나한테서 뭘 기대하는 거냐? 난 네 아빠가 아니다. 금마리?
<laughs> 아니에요. 그렇죠. 아저씨는 아빠가 아니죠. 생각해보면 이렇게 간단한 거였는데. 내가 지금 뭐 하는 거랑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니까.